안녕하세요. 캐나다 정반장 영어의 정반장입니다. 자, 오늘은 뭐 요즘 이제 저 뭡니까 질문에 대해서 제가 곰곰이 뭐 틈틈이 생각을 해봐요. 여러분이 주신 질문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좀 이렇게, 그죠? 좀 더 뭐라고 해야 되지? 영어를 쉽게 가르치나 라는 고민을 하게 됩니다. 정말로. 지금 잘하고 있는 건가? 아니면 기존의 사람들이 가르치는 것을 그냥 똑같이 답습하고 있는 건가? 라는 것에 고민을 가끔씩은 해요. 저도 모르게 따라가게 되는 경향도 있고 한 건 정말 사실이라서. 그래서 저다운 영어를 가르친다는 게 이제 정반장식 영어, 그게 뭔가라는 것에 대해서 가끔씩 고민을 해요. 오늘도 살짝 고민을 하다가 오늘 주제는 이걸 선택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영어를 이제 배우면서 공부하면서 가급적이면 빨리 말하고 싶다라는 어떤 욕망이 있죠. 그죠? 궁극적으로 언어 배워서 어디다 쓰게요? 소통이잖아, 소통. 그죠? 그러니까 소통을 하는 게 나 혼자 일방적으로 이제 주어진 지식을 읽고 듣는 게 아니라 나도 내가 가진 지식을 표현하고 전달도 하고 싶고, 당연히 그런 욕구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니 영어를 계속 보고 읽으시면서 당연히 나도 말도 하고 싶다라는 욕망은 당연히 갖고 계셔야 돼. 그러니 그럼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영어 공부가 말을 하게 만드느냐라고 스스로한테 질문하게 되겠죠? 그리고 안타깝게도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영어 공부는 말을 하게끔 만드는 영어 공부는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거야. 그래서 제가 지금 하고 계신 공부는 말을 하기 위한 준비 과정입니다. 그걸 아셔야 돼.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죠. 지금 여러분이 지금 이거 쉬운 영어로 지금 제가 말씀을 드린 건데 영어를 내가 잘하고 못하고 상관없어요. 뭐냐 하면 영어를 보시면 소리 내서 읽으셔야 돼. 무조건. 소리를 크게 내면 크게 낼수록 잘하고 계신 거예요. 크게 낼수록 내 귀가 내가 내는 사운드를 듣고 있고요. 그죠? 그리고 뭐라고 해야 되지? 물론 소리를 제대로 내셔야 될 어떤 준비, 제대로 내신다는 어떤 그런 전제는 조건은 깔려 있어요. 근데 내가 영어 단어를 보고 제대로 발음도 못해. 그러면 당연히 문제가 되죠. 잘못된 발음으로 내 귀가 그 사운드를 기억하는 건 정말 나쁜 거니까. 잘못된 습관이 들면 차라리 습관이 없는 것보다 더 힘들어요. 왜냐하면 이 습관을 고치는 게 시간이 걸려. 그러니 어떤 어느 정도의 전제는 달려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본적으로는 여러분은 소리를 내서 읽으셔야 돼. 소리를 내서 읽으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건 여러분이 영어를 말하고 싶을 때 말하도록 준비를 시키는 겁니다. 그러니 절대로, 그죠? 정반장이 이렇게 하세요라고 말씀하실 때 간과하지 마세요. 그냥 그대로 하셨으면 좋겠어, 정말. 그죠? 가급적이면 소리를 내서 무조건 읽습니다. 다만 여러분이 읽고 계신 어떤 그 글이 너무나 그냥 아카데믹한 정보 전달을 위해서 쓰여진 글이에요. 그런 걸로 연습하지 마시고요. 정치면 신문 읽으면서 나 speaking 공부하고 있어. 뭐가 안 맞아. 그러니 말을 하고 싶으시면 소설책을 읽으세요. 소설책을. 소설책을, 그잖아요. 소리내서 읽는 게 월등히 나은 공부라고 말씀드릴게요. 내가 타겟 자체가 나는 speaking을 하고 싶어 라고 말씀을 하신다면, 그죠? 수능 지문 읽으면서 너무 기대하시기보다는 차라리 소설을 읽으세요. 좀 간단하고 내용을 내가 충분히 짐작해서 따라갈 수 있는 소설. 막 판타지 이런 거 읽지 마시고요. 해리포터 제발 그런 거 읽지 마시고요. 공부 하나도 안 돼. 그냥 가장 현실에서 일어나는 현실적인 이야기를 다룬 뭔가를 보세요. listening을 하고 싶으시죠? 시트콤을 볼 때 시트콤을 보세요. 가장 현실에서 일어날 수 있는 그잖아요. 그렇지만 유머러스한. 왜냐하면 재밌지 않으면 공부가 정말 공부처럼 느껴지실 테니까 재밌어야 돼. 그래서 여튼 이런저런 말씀을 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 이걸 준비했습니다. 자, 영어로 말하고 싶죠? 그러면 요거 기본 알고 갑시다. 요 단어 한 5개, 뭐 6개 정도 할 거예요. 요거 정도는 알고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걸 알고 그러고 나서 거꾸로 grammar를 보시는 겁니다. 자, 해볼게요. 조금 공부의 속도를 높이려고 오늘은 쭉 제가 그냥 적어봤어요. 그래서 제 생각 그냥 영혼이 가는 대로. 그래서 첫 번째 뭐냐 하면 제가 이제 선택한 첫 번째는요. want입니다. 물론 grammar 책에서도 이렇게 얘기해요. want형 동사. 이 want형 동사라는 그러니까 이 어떤 형태의, 그죠? 동사를 제가 말씀을 드리면 어떤 동사를 볼 때 이거하고 꼴이 같으면 아, 이거 want형 동사구나 라고 여러분이 스스로 인지를 하실 수 있으셔야 돼. 그러니까 보고 나서 이거 want형 동사랑 똑같은 건가 똑같은가 보네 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으셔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want형 동사에는 want 말고도 이런 것들도 존재해요. 예를 들면 tell도 있고요. 뭐 ask도 있고요. order이라는 것도 있고요. 뭐 demand라는 것도 가능하고요. 뭐 allow라는 것도 가능해요. 이런 게 다 want형 동사인데 그럼 want형 동사가 뭔지 자, 봅시다. 첫 번째 문장 갈게요. I want to study 했어요. 해석 어떻게 하시나요? 자, 요즘에 이제 네이버 지식에는 워낙 형식에 대한 질문이 많아. 이건 몇 형식이에요? 그럼 뭐라 그럴래? 하나씩 볼게요. 후딱후딱 보겠습니다. 이거 3형식이에요. 자, 3형식인지를 알아서 해석을 하는 겁니까? 해석을 하고 나니 3형식인 겁니까? 그걸 구분을 잘 하셔야 돼요. 정답은요. 해석을 해서 보니까 3형식이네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답을 보고 답을 말하는 것 뿐이야. 그죠? 뭐냐 하면 해석을 해볼게요. 이렇게 해석할 거거든. 그죠? 뭐 조금 다르게 해석을 한다면 어떻게 해석하실 거예요? 나는 공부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해도 괜찮죠?
뭐냐 하면요. 우리가 자, to 부정사는 배웠잖아. 배운 영어 지금 써먹을 수 있어야 되잖아. 생각해봐요. I가 뭡니까? 주어입니다. 그죠? Want가 뭡니까? 동사입니다. 나는 원해. 그죠? 그럼 to study가 뭐예요? 이거 그냥 한 단어라니까요. To 뒤에 동사를 우리가 to 부정사라 부르고 이건 그냥 한 단어로 취급하는 거예요. 하나의 품사거든. 그죠? 그래서 to study 품사가 뭡니까? 하면 이거 뭡니까? 명사죠, 명사. 왜 명사예요? 해석 그렇게 다 하셨잖아. 것을 하기를. 을를에게가 붙으면 이거 당연히 명사예요. 명사 아니고는 을를에게를 붙일 수가 없어. 그리고 목적어라 그러죠. 기능으로. 그죠? 그러니 주어 동사 뒤에 뭡니까? 목적어. 이걸 몇 형식이라 그러죠? 요런 거를 3형식이라 그러죠. 그래서 답은 3형식. 그죠? 해석은 I want. 예를 들어 보세요. I want you 그랬어요. 나는 너를 원해. 근데 you라는 걸 빠졌어요. you를 빼고 뭘 집어넣었죠? To study를 집어넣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뭐라고 불렀지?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라 불러요. 해석 어떻게 하죠? 나는 공부하기를 원합니다. I want to study. 그럼 여러분은 말 빨리 말도 하고 싶잖아요, 영어를. 당연히 영어를 공부하면서 지금 말을 다 같이 공부하시는 거야. 그리고 여러분이 소리를 내면 여러분이 듣죠. listening이 되는 거예요. 물론 구린 발음으로, 그죠? 구린 intonation으로 하시면 구린 발음과 구린 intonation을 듣게 돼. 그게 손해를 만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좀 경계를 하셔야 돼. 그러니 지금 정반장이, 그죠? 정반장 나이 25 넘어서 영어 공부 시작한 사람이에요. 물론 수능은 잘 봤지. 전국에서 그래도 제가 1% 안에 들어가던 학생이었으니까. 다만, 그치만 영어를 그냥 뭡니까? 답 내는 영어 공부를 했지 말을 한다거나 들어본 적도 없어. 그죠? 저 듣기에서 영어 시험 다 틀렸어요. 수능에서도. 제가 틀린 건 듣기밖에 없어. 왜냐하면 그런 공부를 해본 적이 없으니까. 그래서 감히 지금 말씀드립니다. 그죠? 제 경험에서. 여러분처럼 공부해봤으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라고요. 그래서 나은 방법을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꾸준히 하셔야 돼. 핵심은 그거예요. 자, 무슨 얘기 하다 까먹어버렸다. <laughs> 그래서 제 발음이 좋지는 않으나 native like, 그죠? 어떤 pronunciation은 분명히 아니죠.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강세 찍을 거 찍고 intonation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 최소한 정반장이 이렇게 읽으면 아, 나도 그렇게 흉내 내야겠다. 그래서 제가 만약에 I want to study 하고 하면 여러분도 소리 내서 뭡니까? I want to study 하고 해석을 해봐요. 나는 공부하는 걸 원해. 그러니까 뭡니까? 나는 공부하기를 원해 해놓고 영어로 다시 하는 거예요. 이렇게. I want to study. I want to study. 이때 want to 하지 않습니다. Want to study 해요. 나중에 발음을 연음이라는 것을 좀 제가 가르쳐 드릴게. 그런 수업도 할 거예요. 그렇지만 지금은 아니야. 어쨌든 TT 사운드가 두 번 이렇게 연속으로 나오면 앞에 T 사운드는 죽여버려요. 그래서 I want to study가 아니라 I want to study 하는 거예요. I want to study. 자, 어찌됐든.
삼형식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자, 요만큼 하실 수 있죠? 하실 수 있잖아. 그럼 여기 단어 하나 붙여봅시다. I want to study English 했어요. 그럼 생각해봐요. 자, I가 뭡니까? 주어입니다. want가 뭡니까? 원하다 하는 동사죠? 이번에는 어떻게 해요? To study English가 한 단어인 거예요. 해석을 해봐요. I want to study English 했으니까 뭡니까? 나는 영어를 공부하기를 원해요. 이거 몇 형식이죠? 라고 물으면 뭐라 말할래? 삼형식이죠. 뭐가 달라 도대체? 그잖아요? 우리가 영어를 잘하고 싶으시죠? 빨리 잘하고 싶죠? 제가 빨리 가르쳐 드리는 거라니까요. 자, 정반장이 말을 해요. 그죠? 영어를 빨리 가르쳐 드리고 있다고요, 지금. 뭐냐 하면 이걸 보셔야 된다고. 나는 지금 제 영어가 빠른 진도가 엄청 빠른 거예요. 잘 봐요. 어느 순간에 막 뭐가 만들어지는 게 느껴질 테니까. 자, I want to study English 했어요. 그러면 to study English가 뭡니까? 이거 그냥 통칭해서 이게 to 부정사예요. 품사가 하나라니까요. To 부정사는 그죠? 그 전체가 명사 역할을 하거나 형용사 역할을 하거나 부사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want 뒤에 나왔잖아. 타동사잖아. 그러니 얘는 그냥 목적어예요. 해석을 해봐요. 나는 영어를 공부하기를 원합니다. 보이시나요? 이거 전체 끝에 뭐가 붙었어요? 를 붙었죠. 그러니까 이거 뭐야? 목적어지, 목적어. 목이 뭐야? 을르렉이 붙었는데. 그럼 목적어를 기능하는 품사가 뭐죠? 당연히 명사죠. noun, 명사예요. 그죠? 그러니까 주어, 동사, 목적어. 이거 몇 형식? 똑같은 삼형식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생각해봐요. 눈 감고 이렇게. 나는 영어를 공부하기를 원해. 영어로 해봐요. I want to study English. 그죠? 좀 전에는 I want to study 였어요. 완벽한 영어예요. 그 자체로. 그때 study는 자동사야. 여기서 I want to study English 할 때 이때 study는 타동사예요. 이해하시면 괜찮고 이해 못 하셔도 괜찮아. 왜? 우리 아직 동사 안 했으니까. 근데 자, 빨리 영어를 공부하고 싶죠. 그러면 지금 오늘 나오는 동사는 여러분이 그냥 갖고 사셔. 이거 그냥 달달 외우세요. 그리고는 비슷한 동사를 보면 어, 이거는 want하고 비슷하네? 뒤에 나오거든요. 어, 이거는 make랑 비슷하네? 어, 이거는 see랑 비슷하네? 그냥 이렇게 인지하세요. 그러면 영어 겁나 빨리 늘어요. 오늘 좀 고민을 했습니다, 제가. 여러분 영어 빨리 늘게 해드리려고. 자, 또 말을 붙여볼게요. I want to study English with you 했습니다. With you. 자, 이것만 들어갔죠. 해석을 해볼게요. 나는 영어 공부하기를 원해. With you 했어요. 너와 함께 했죠. 이거 몇 형식입니까? 여전히 삼형식이라고요. 변한 거 아무것도 없어. 단어가 많이 는다고 형식이 길어지는 게 아니에요. 어떤 단어가 느느냐의 문제일 뿐이야. 근데 생각해봐요. With you.
전치사구를 쉬운 영어에서 했나요? 안 했나요? 좀 헷갈린다. 그냥 전치사구를 들어보셨으면 좋겠어. 제 영상 올려놓은 거 있거든요. 아마 들으실 수 있으실 거야. 이걸 with you 이걸 뭐라 그래? 전치사구라 그래요. 일단 with가 전치사인지 뭔지 몰라요. 그러면 아, 곤란해요. 전치사가 뭔지 그냥 대충 한번 그냥 구글 네이버 해보세요. 그러면 전치사구는 기능이 딱 두 개야. 형용사 아니면요, 부사입니다. 이것도 지금 많이 말씀드렸거든. 형용사 아니면 부사예요. 그죠? 근데 여기서는 부사예요. 정반장, 이거 부사인지 어떻게 알아? 그러면 간단한 실험은 딱 이거예요. 이거 되는지 확인해봐요. 자, 뭐야? 뭐 이거 됩니까? 안 됩니까? With you 생각해보세요. 위에 거의 해석은 우리말로 예쁘게 적으면 해석이 딱 이거예요. 뭐 너랑 같이 이렇게 말씀하셔도 괜찮아. 그죠? 근데 밑에 거는 뭡니까? 너와 함께가 첫 번째 문장은 with you가 끝에 있잖아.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지. 그러면 이걸 앞에 놓으면 이거 해석 이래 되잖아요. 너와 함께 나는 영어를 공부하기를 원해. 이렇게 될 겁니다. 그죠? 됩니까? 안 됩니까? 우리말로. 우리말만 생각해봐요. 우리말만. 우리말로 지금 이거 됩니까? 말? 그리고 이거 됩니까? 되지 왜 안 됩니까? 그죠? 그럼 생각해봐요. 영어로 될까 안 될까요? 당연히 되죠. 언어는 언어로 통하는 겁니다. 우리말이 되면 영어도 돼요. 다시 말하면 with you가 여기 있어도 되고 여기 앞에 나와 있어도 상관없다는 거죠. 그럼 생각해봐요. 부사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특징이 뭔지 아세요? 얘는 정해진 자리가 없다는 겁니다. 부사라는 것은 그죠? 우리가 형식을 논할 때, 몇 형식을 논할 때 부사는 아웃입니다. 애초에 카운트하지 않아요. 신경 쓰지도 마세요. 그러니까 with you는 전치사 구고요. 이 전치사 구가 부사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 그냥 부사라고 생각하시면 돼. 그러니 몇 형식이냐고요? I want to study English 해서 그냥 3형식 그대로입니다. With you는 어차피 형식에 신경을 쓸 어떤 요소가 아니기 때문에. 이해되시겠어요? 그럼 또 눈 감고 이렇게 봐요. 나는 니하고 같이 영어를 공부하기를 원해 라고 말을 한다 생각해봐요. 어떻게 할래요? I want to study English with you 하면 돼요. 혹은 with you, I want to study English 이렇게 말하면 돼요. 이해가 되고 계시길 바래요. 지금 이해고 뭐 상관없어. 지금 제가 여러분한테 원하는 건 이거 그냥 이거 못 받아들여요? 모르면 그냥 암기해요. 이거 암기 안 돼요? 그 정도 노력은 하셔야 돼요. 영어 잘하고 싶으시면. 그래야 영어 빨리 늘어요. 일단 내 몸, 내 머리 안에 기억 속에 어떤 중심을 잡아놔야 돼. 중심을. 중심을 잡아놔야 가지치기가 가능하지. 중심이 없으면 이거는 전부 그냥 흩날려. 바람 불면 다 날아가고 없어져요. 그런 공부하지 마시라고. 그래서 제가 grammar를 먼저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왜? 중심을 만들려고. 시간이 지나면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는지 좀 더 잘 이해하실 거라 생각을 해요.
자, 밑에 한 번 더 가봅니다. I want to study English with you. 이번에 뭡니까? On Sundays 했어요. On Sundays. 자, 보세요. 이제 이게 붙었어. 일단 기본적으로 있잖아요. On 뒤에 이렇게 요일에 복수 붙죠. 그러면 이거는 요 말하고 똑같은 거예요. Every Sunday랑 똑같은 거예요. 자, 요거 뭡니까? 똑같이 부사입니다. 부사. 요거 그대로 그냥 뭡니까? 이거 요렇게 하든 요렇게 하든 둘 다 뭡니까? 이거 부사예요. 자, with you도 뭡니까? 이것도 부사예요. 그러니까 문장 몇 형식이에요? 여전히 3형식. 여러분이 기억해야 되는 거는 I want to study English예요. 그럼 나 너랑 영어를 공부하고 싶어 하는 거죠. 그죠? With you 하면 너랑 함께, on Sundays 하면 뭡니까? 일요일마다라는 말입니다. Every Sunday 하셔도 괜찮아요. 그죠? 마찬가지로, 그죠? On Sundays를 앞에 이렇게 빼도 괜찮아. 자, 이런 식으로 on Sundays가 앞에 이렇게 나가도 괜찮아요. 일요일마다 나는 너랑 영어를 공부하기를 원해 라고 말을 하는 거죠. 일요일마다 I want to study English with you 하는 게 낫다는 거예요. 자, 제가 이렇게 단어를 붙이면서 영어가 늘어나는 걸 왜 보여주고 있는 줄 아세요? 여러분이 얼마큼 이해하시는지 스스로 물어봐요. 만약에 제가 지금 이만큼 왔는데 이걸 다 이해해. 그죠? 그러면 뭐가 문제죠? 이제 기억하세요. 노력하세요. 자, 여기서 이제 단어가 하나 넣어볼게요. 자, 여기 재밌습니다. 자, 한 단어를 넣었어요, 여기다가. I want you to study 했습니다. I want you to study인데 want you t 하고 이렇게 y 이렇게 이 사운드가 들어오면요. 요걸 그냥 want you 하고 연음이 발생해요. 그래서 근데 I want you to study 합니다. 그럼 자신 있게 여러분도 그냥 I want you, 피카츄, 추 있죠? 그렇게 발음하시면 돼. I want you to study 하고 발음을 하는 거예요. 자신 있게. 그러면 이거 해석이 어떻게 됩니까? 자, you가 들어갔죠. 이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자, want라는 게 동사죠. 여기 want 동사. 그죠? study만 봐요. study도 동사 맞죠? 맞잖아. 동사잖아요. 그죠? To study 묶었을 때 우리가 to 부정사 해가지고 명사다, 형용사다, 부사다 논하지만 study만 보면 당연히 엄연히 동사예요. 그죠? 그럼 생각해봐요. 제가 항상 강조했는데 동사 앞자리가 뭐라고요? 주어 자리라고요. 그러면 want라는 동사의 주어는 누굽니까? I예요. 그러니까 I want. 누가 원해요? 내가 원해. 그럼 자, study라는 동사 앞에 있는 놈은 누구죠? to라고 말씀하시지 말고 앞에 있는 우리가 대명사, 명사를 찾아야 되는 거니까 you가 앞에 있어요. 그럼 이 you가 뭐예요? study에 대한 주어죠. 누가 공부해요? 네가 공부해요. 그러면 자, 이거 한 대 붙었어. I want you to study 했어요. 그죠? 그럼 이 해석을 어떻게 해요? 나는 네가 공부하기를 원해 라고 해석을 하죠. 이해됩니까? 그럼 자, 또 물어요. 쌤, 이거는 몇 형식이에요? 라고 묻습니다. 그럼 제가 그러죠. 한번 보자 라고 말하면서 그럼 생각해봐요. You to study. 이거 전체 해석 어떻게 했어요? 네가 공부, 아이고, 띄어쓰기 한번 할게요.
네가 공부하기를 원해라고 했잖아. 여기 네가 공부하기를 원해. 이거 아닙니까? 네가 공부하기를. You to study를 어떻게 해석했어요? 네가 공부하기를. 끝에 뭐 남았죠? 를. 뭡니까? 목적어. 생각을 해봐요. 그럼 생각해봐요. I가 뭡니까? 주어. 원해가 뭡니까? 동사. 이거 뭡니까? 목적어. 이거 몇 형식? 3형식. 그냥 저는 해석을 보고 형식을 논하는 것 뿐이에요. 형식을 알아서 해석을 하는 게 아니라 해석을 해놓고 어? 3형식이겠네 라고 3형식이라고 말하는 것 뿐이에요. 여러분이 영어를 어떻게 공부해야 돼? 저처럼. 제발 그렇게 좀 공부하지 마요. <laughs> 뭐 진짜 무슨 암기력 테스트도 아니고 어떻게 그런 걸 다 외우고 있나? 그냥 이렇게 보고 해석하는 거예요. 그죠? 삼형식을 알아서 해석하는 게 아니라고요. 그냥 해석을 해서 형식을 자꾸 물어보니까 아우 귀찮아 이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그냥 이런 식으로. 자, 형식 알아서 어떻어요? 여기서 제 영어 엄청 오래 가르치고, 그죠? Canadian 강단에서 대학생들 Canadian한테 가르치는 문법을 가르쳤지만 형식이라는 건 정말 1도 논해본 적 없습니다. 그죠? 우스갯소리로 한국에서는 이걸 5개로 형태로 나눠서 이런 식으로 불러라고 제가 소개한 적도 소개한 적은 있지만 그것도 첫 학기인가 둘째 학기 하고 나서는 그 다음부터 하지도 않아. 왜냐하면 의미가 없는 것이니까. 그죠? 한국 가서 한국 애들 영어 가르치게 되면 너들 그렇게 가르치지 마라고 맨날 얘기해요, 제가. 맨날 그 얘기했어. 제가 가르치는 학생들한테는 너들 미국이나 아니 일본이나 중국이나 한국 갈 생각이면 제발 거기 학생들한테 이런 거 가르치지 마라고 얘기했어요. 왜? 무슨 도움이 됩니까 도대체 영어 하는데. 여튼 여러분이 잘 알아야 되는 거, 오늘 알아야 되는 거, 정말 그냥 여러분이 알아야 되는 건 이거죠. 뭘 알아야 돼요? 뭘 알아야 되냐면 여기 지금 방금 제가 말씀드린 거. 자, I want you to study. 이거 머리에 탁 박아 놓으세요. 해석 어떻게 해요? 나는 네가 공부하기를 원해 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제부터 다 길어지는 거예요. 이제 뭡니까? 내가 공부하기를 원하는 게 아니라, 그죠? 나는 네가 공부하기를 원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걸 하나 집어넣으세요. 그죠? 그래서 I want you to study English 하면 나는 네가 영어를 공부하기를 원해. 이렇게 되는 거고요. 바로 밑에 이걸 보면 I want you to study English with him 그러면 어떻게 해석합니까? 나는 네가 그 사람하고 같이 영어를 공부하면 좋겠어. 이거잖아요. 어머니가 그러세요. 아들, 딸, 나는 네가 캐나다 정반장하고 영어를 공부하면 좋겠어. 영어를 어떻게 해요? 그죠? My daughter, my son, I want you to study English with the 캐나다 정반장. 이렇게 되는 거예요.
간단하지 않습니까? 안 간단하죠? 간단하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연습하셔야지. 소리 내서 소리를 끄집어내야지. 그리고 지금 제가 하는 이 문장, 그죠? 여러분은 한 5번씩 말씀하셔야 돼. 눈 딱 감고 I want you to study English. 그죠? 그리고 뭡니까? Oh, my son, my daughter, I want you to study English with the 캐나다 정반장. 이래 되는 거예요. 이거를 자꾸만 연습을 하셔야 된다고. 그죠? 얼마큼의 세팅이 되어 있어야 돼? I want you to 동사예요. 나는 당신이 동사하기를 원합니다가 되어 있어야 된다고. 그래서 이 want형 동사라는 게 도대체 뭐예요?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뭘 얘기하냐면 동사 뒤에 사람이 오고요. 뒤에 뭡니까? to 동사가 오는 거예요. to 동사가. 이게 그냥 want형 동사라는 것의 실체입니다. 그럼 생각해봐요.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거지. 좀 전에 하나가 예를 들어볼게. 뭐 ask 있었잖아요. 제가 이거 같은 형입니다 라고 얘기했을 때 ask를 가져볼게요. 그럼 이래 되는 거지. I ask you to study English 했어요. 해서 어떻게 합니까? 똑같잖아. 나는, 그죠? 내가 I ask, 나는 요구하다, ask는 부탁하다는 말도 있거든요. 자, 부탁합시다. I ask you. 내가 니한테 부탁 좀 하자. 그죠? Ask you. 근데 to study야. 나는 네가 to study English, 영어를 공부하라고 부탁해. 이 소리예요. 혹은 tell 들어가도 괜찮아. 그럼 tell 이렇게 할게요. 지금 막 영어를 못해서 취직이 안 돼. 그랬더니 뭐라 그래? 엄마가 I told you to study English 하잖아요. 뭐라 그러는 거예요? I told you. 내가 너에게 말했잖아. 이렇게 말하는 거잖아. 근데 뒤에 to 동사 딱 떨어지는 순간 무슨 생각을 해야 돼요? 자, 보세요. 앞에서부터 해석하라 그러면 여기까지 하면 I told you 하면 어떻게 해? 내가 너에게 말했어가 됩니다. 근데 뒤에 I told you to 나오는 순간 어떻게 돼요? 딱 준비가 이렇게 돼야 돼. 오, 내가 말했잖아. 그죠? 네가 하고 기다려야 돼. To study English 하면 네가 영어를 공부하라고. 그러니까 너에게 내가 영어를 공부하라고 말했잖아. 이거는 너에게가 우리말로 좀 더 예쁘네. 아, 참. 근데 기본적으로는 <laughs> 그죠? 그러니까 이게 자, grammar를 가르치면서 grammar 책에 문장들을 모아놨잖아요. 그 문장들을 보면 grammar가 완벽하지. 설명도 완벽해. 딱 아구가 떨어져. 바깥에 나오면 어떻게 돼요? 그 아구 하나도 안 맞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grammar를 배워도 못 써먹는 거잖아. 지금 저한테서 그 느껴지죠? Ask you to study 하면 나는 네가 영어를 공부하기를 원해 하고 이 you가 정확하게 네가라고 해석이 예쁘게 되죠. 밑에 거 해석을 하려고 제가 덤벼드렸더니 그렇게 예쁘지 않아. 그렇지 않습니까? 나는 생각해보세요. 너에게 이거잖아. 봐봐요. 영어를 공부하라고 말했다. 이 소리예요.
그죠? 그래서 쌤, 여기 you가 너에게가 훨씬 더 이뻐요. 나도 그렇게 생각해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 <laughs> 근데 그걸 아세요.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하든 저렇게 설명하든 이 관계를 여러분 아셔야 돼. 주어 동사 관계고요. 여기 주어 동사 관계라는 거. 그러니 이게 만약에 말이 괜찮다면 여러분이 이거 당연히 이거 주어예요. 나는 네가 영어를 공부하라고 말했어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근데 쌤, 네가라고 넣으니까 우리 말이 이상한데요. 너에게가 낫지 않아요? 저도 공감해요. 그러면 그냥 너에게 하세요. 왜? 어차피 I told you 했을 때 you는 위치가 어딥니까? 목적어 위치입니다. I told you까지 하면 어떻게 해석할 건데요? 내가 너에게 말했잖아 라가 되는 거예요. 말했는데 뭘 말했죠? To study English 해서 영어를 공부하라고 말했잖아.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시겠어요? 근데 때로는 같은 문장인데 you가 I want you 했을 때 나는 너에게 원하잖아가 아니죠. 그렇게 말하면 더 그게 어눌하잖아. To study 했을 때, 그죠? 그죠? I want you 하면 나는 너를 원해지 너에게 원하다라고 누가 해석합니까? 그죠? 그러니까 봐. 여기에서 약간 뭡니까? 어? 이때는 주어로 해석하고 이때는 에게로 해석하고 쌤 이게 뭐예요? 이게 아니고 기준은 뭐예요? You가 study하는 당사자입니다. 그러니까 주어라고요. 그러니까 I told, 나는 말했어. You to study English. 네가 영어를 공부한다라고 말했어. 직역을 하면 이거예요. 좀 더 예쁘게 말하면, 편하게 얘기하면 나는 너에게 말했어. 영어를 공부하라고 라고 이렇게 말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든 저렇게 보시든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자, 내가 너한테 영어 공부하라고 말했잖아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죠? 이걸 영어로 하실 수 있느냐고요. 그러면 이게 자연스럽게 돼야 된다고. I told you to study English. 이게 돼야 된다고. 자, 이거 기억하세요. 이걸 지금 심어놔야 돼. 그러니까 want형 동사. 그러니까 이거 뭐예요? 지금 ask를 보시거나 tell을 보시거나 tell의 과거가 told입니다. 그죠? 보시거나 뒤에 사람 뒤에 to 부정사 왔잖아요. 그러면 얘네들 뭡니까? 아, 이게 지금 패턴이구나. 그죠? 그러면서 아, 이게 want형 동사라고 내가 말을 묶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된다고요. 그러면 해석은 다 똑같은 식이야. I want you to study 했어요. 나는 여러분이, you는 여러분이라고 복수로 해도 똑같으니까 여러분이 공부를 하기를 원합니다. 그죠? I ask you to study. 나는 여러분이 공부하기를 하라고 부탁드립니다. 그죠? I tell you to study. 나는 여러분이 공부하라고 공부하기를 말합니다. 라는 기본적인 아이디어가 쭉 패턴으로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거를 연습을 그것을 일단 머릿속에 가지고 계셨으면 좋겠어. 그래야 영어가 빨리 늡니다. 자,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난 것 같은데. 아, 많이 지났다. <laughs> 내일 요거 해갖고 2부 바로 올릴게요.